잘 봤다.
자, 보세요.
그거 한 명?
자, 팔십 쪽에 팔십육 번부터 합시다. 자, 요 쌍곡선 위의 점에서의 접선. 자, 위의 점이 나오면은 어, 바로 우리 요거 공식 좀 우리 예, 써봅시다. 원래 이제 에이엑스 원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b제곱 와이 원 와이는 뭐 일이든가 마이너스 일이든가 뭐 이거는 뭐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음, 식에 따라 달라지는 거고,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의 점을 알아야 되는데 이게 엑스 원이고 이게 와이 원이라는 거야. 그러면 각각 우리가 이거를 십으로 나눠놓고 하든 안 하든 상관없어. 어차피 요거는 x 하나에다가 엑스 원 넣은 거고 y 하나에다가 와이 원 넣은 거지, 그치? 쌍곡선의 방정식에서. 어, 그러니까 대입만 하면 되는 거면 대입, 대입만. 자, 한번 대입해 봅시다.
네.
자, 대입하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엑스 원이 이지, 그치?
에,
그러면 이엑스 이렇게 하고 x 하나에다가 이 넣은 거야. 그 다음에 어, y 하나에다가 a를 넣으면은 이에이와이는 십 이렇게 쓰시고, 이 접선이 어디를 지난다고 했냐면은 b, 영 지나면 뭐 할 수 있어?
이에이와이.
어, 대입하보, 대입해보자.
대입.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고 플러스 빵 되죠. 여기에서 십 이렇게 되고 얘가 b가 얼마인 거야 그러면은?
아우.
어, 마이너스 오죠. 근데 a도 구해야 돼. 자, 여기 위에 점이잖아. 위에 점이잖아. 위에 점이면 또 뭐 할 수 있어요? 어, 지난다 위에 있다. 대입할 수 있죠? 어, 대입해보자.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이에이 제곱에다가 십 이렇게 나오고 넘어가면 십사죠. 그러면 a제곱은 얼마야?
칠.
음, 칠. a는 얼마야? 어, 루트 칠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자, 문제에서 제곱해서 더하라고 했는데 그거 너네가 하시고. 다음.
쌤, 근데 마이너스 루트 칠 안 돼요?
음. 아, 뿔만 루트. 아, a가 저기잖아. 아, 예, 뿔만 루트 칠.
응?
루트 칠이야지.
응?
양수잖아, 양수. 주축의 길이 이렇게 해가지고.
저 다 까먹었어요.
이렇게. 여기 A, 마이너스 A, 이렇게.
저거 쌍곡선이에요?
쌍곡선. 음.
타원 아니에요?
음.
타원을 왜 해? 시험 다 봤는데. 왜 우리 타원 접선하는 거 시간에 안 봤다.
자, 아무튼.
아는 척도 하지 마. 아니야, 나 아는 척해.
자, 이거 봅시다.
아는 척 안 했어.
팔십칠.
나대지 마.
자, 어, 여기 이 위에 점에서 접선의 수직이래. 그럼 접선 구해봐야겠지. 자, 접선 한번 구해봅시다. 그럼 삼 넣으면은 육 엑스, 그 다음에 어, 플 육 와이, 어, 십팔, 육으로 나눌 수 있죠.
육 엑스 십육 와이 는 십팔.
x 플러스 y는 자, 어, 삼 이렇게 되고 y는 하고 씁시다. 마이너스 x 어, 플러스 삼이지.
일, 삼.
x 넘어간 거지. 자, 그런데 여기 기울기 얼마야?
마이
마이너스 일이지. 수직인 기울기는 일이어야지.
일.
곱해서 마이너스 일 돼야 되니까. 그러면은 기울기가 일이고 수직이고, 그러니까 기울기가 일이고 이 오를 지나는 직선을 말해보래요. 그럼 y는 요거 기억나? m x 마이너스 a 플 b 이거 기억나? 어, 그러면은 기울기 얼마랬죠 지금? 일, 그 다음에 곱하기 x. 자, a, b함 마이너스 이에 플러스 오 됩니까? 자, y는 그러면은 x 플러스 얼마?
삼.
삼. 이렇게 해서 정답. 자, 해봅시다.
배고파요.
응?
배고파요.
아, 아파요.
지금은 월요일이 선생님의 마지막.
응.
야, 말을 이거.
네.
야, 니가 하자 그랬어. 선생님의 역반사 그 루돌프 사진이 영정 사진이.
자, 와. 자.
역반사 루돌프 사진이 뭐야?
자, 요거. 자, 요거 쌍곡선 위에 점 사 일에서의 접선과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래.
그 안에 사진
그러면 접선을 구하고 x축, y축에 둘러싸인 거를 한번 표시를 해볼 거야. 자, 사 엑스 그 다음에 뭐야? 마이너스 y는 십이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x 마이너스 y는 얼마야?
십이.
어, 삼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진짜 무시할 만하다.
자, 영, y에, x에 영 들어가면 y는 얼마야?
무시하시. 삼.
어, 마이너스 삼이죠. 자, 그 다음에 y에 영 들어가면 x 삼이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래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분의 구.
그렇죠. 이분의 구. 맞아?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맞아? 응, 맞아? 이해돼? 응. 자, 이거 볼게요. 요거는 너네가 항상 틀리는 거.
삼 디.
어, 접선 밖에서 그 어때? 접선. 자, 자, 이 쌍곡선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 그 다 구하라는 거야. 자, 쌍곡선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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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올 수 있잖아. 그럼 영, 루트 삼은 여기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은 접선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생길 수 있겠지. 몇 개 생기는 거야?
두 개.
두 개 생길 수 있지, 그치? 응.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접점을 항상 선택을 하래서 접점, 접점. 그러니까 즉 아까 이렇게 그리, 왜 지운 거야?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에 접점이 엑스 원, 와이 원이라고 이렇게 하자고.
파이팅!
되냐? 아씨, 되냐고. 음, 자, 이렇게 하자고. 자, 그러면은 접선이 삼 엑스 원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와이 원 와이는 마이너스 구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영, 루트 삼 지나 안 지나 접선이 영, 루트 삼 지나지, 그치?
지나요. 지나요.
얘는 접선이잖아. 얘는 이 직선을 말하는 거예요. 직선을.
넘는다.
쌍곡선이 아니야.
네.
자, 그럼 대입할 수 있죠? 그럼 영 들어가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루트 삼 와이 원 x, y야.
네. 네. Y. Y는 Y는
x, y야 이거 엑스 원 와이 원이 아니라 엑스 원 와이 원은 숫자예요, 숫자. 자, 마이너스 구. 그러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으로 나눠주면 삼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삼.
계산 안 되냐? 는 삼 곱하기 삼, 삼 곱하기 루트 삼의 제곱. 한 번 날라가면 이렇게.
Good good.
음.
Good good.
자,
그리고 good good. 그리고
내가 아직도 일 학년이라고 봐서 이러나? 그게 이런 거 안 해줘도 되냐? 이제?
저희 이제 애기 아니에요. 일 학년 때 배웠나 우리 유리화를?
근데 왜 그래?
아니? 공삼.
응. 애기 아니야?
애기 아니에요.
근데 왜 그래?
응? <laughs> 제가 뭐야?
<laughs> 자, 그러면 요거 쌍곡선 위의 점도 되죠? 쌍곡선 위의 점?
땡땡하는 애기야.
음, 대입할게. 그러면은 삼 엑스 원 제곱 마이너스 와이 원의 제곱은 마이너스 구인데 요거 제곱하면 구, 삼, 이십칠이죠? 이십칠, 마이너스 이십칠 넘어가면 플러스 이십칠, 십팔 이렇게 되고, 자, 그러면은 삼 엑스 원의 제곱. 그러면 엑스 원 제곱은 얼마야? 육이죠. 엑스 원은 그러면 어, 그렇지.
뜸아.
뿔마 루트 육.
루트 육.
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러면은 두 개의 점으로 봐야 돼. 엑스 원, 와이 원이 지금 루트 육, 삼 루트 삼 하나 들어가고, 그 다음에 하나 더 마이너스 루트 육, 삼 루트 삼 이렇게 해서 두 개 나와야 되는 거, 두 개, 이렇게 두 개. 그러니까 접선의 방정식도 몇 개 나와야 되는 거야?
두 개.
아까처럼 이렇게 그었을 때 두 개 나와야 되는 거지, 그치?
네.
자, 그러면은 한번 세워볼게요, 우리.
네.
자, 이렇게 접선의 방정식이었잖아. 접선의 방정식 얘가.
네.
어, 그럼 첫 번째 여기에다가 루트 육하고 삼 루트 삼 집어넣읍시다.
네.
루트 육 집어넣으면 삼 루트 육 x, 그 다음에 엑스 원에 집어넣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와이 원에다가 삼 루트 삼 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구.
삼 와이.
삼 루트 삼으로 좀 나눠봐야겠죠. 삼 루트 삼으로 나눠보면 루트 이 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y, 요거 삼 루트 삼으로 나누면 얼마야?
루트 삼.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요렇게까지 써야 됩니다. 응. 요게 루트 삼을 네 번 곱한 거잖아. 루트 삼 네 번이니까 삼 루트 삼 루트 삼을 세 번 곱한 거잖아. 세 번.
이 아니에요.
나누면 한 번, 한 번. 알았어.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루트 육 들어갈게요. 마이너스 삼 루트 육 x에다가 마이너스 삼 루트 삼 y는 마이너스 구. 또, 또, 또 나눠야지. 요거는 마이너스 삼 루트 삼으로 나눌게. 그러면 뭐 남어? 루트 이 x 플러스 y, 그 다음에 플러스 루트 삼까지.
루트 이 엑스 플러스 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합시다. 인성이 개.
어? 기아 발언?
아니, 나 보살이라고. 응.
난도
응.
난 보고
음. 아, 난 보살이고 넌 보경이야? <laughs> 얘들 그렇단다. 제 이름이 보경이야. 그러니까. 네, 보세요.
재밌나네.
<laughs> 또 제 그러면 또 이따 수업 있거든. 제 수업 들어서 아, 걔 쟤네는 반응이 없어요. 막
아니, 솔직히.
<laughs> 얘 무슨 반응을 해, 얘네가 그러면 어?
진짜? 이런 말이 뭔 반응을 해, 나였으면 반응 안 해.
<laughs> 그러니까
반응을 바라진 않아요.
어, 응?
난 보경 이러고 있는 거 뭐라 하냐?
네, 봐.
아니, 이렇게 말하면
아, 그래도 자기소개는 제대로 했다. 봐. 자, 일 콤마 영에서 쌍곡선의 근 두 접선의 접점을 구해보래. 자, 얘들아, 이거야. 우리 이 문제랑 동일한 건데 얘는 접선을 직접 구하라고 했고, 자, 접선 구하기 전에 뭐가 먼저 나왔어? 엑스 원, 와이 원이 먼저 나온 거지. 엑스 원, 와이 원이 엑스 원하고 와이 원이 나온 거죠. 그치? 맞아? 음, 그러면 얘가 접점이잖아. 그러니까 접점까지만 구해봐라. 그러고 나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봐라. 선분의 길이, 피큐 선분의 길이. 자, 그러면은 접점을 구하기 전에 우리 이거 다 알죠, 이제? 접선의 방정식 세워놓고, 자, 엑스 원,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원, 와이는 사 이렇게 잘 쓰시고, 일 콤마 영에서 그었으니까 일 콤마 영을 지나는 직선이 되겠지. 어. 자, 그러면 일 콤마 영을 어디다가, 여기다가 대입하는데, 자, 일 들어가면은 엑스 원이고 영 들어가면 영이니까 엑스 원은 사더라. 까지 나왔는데 와이 원은 또 어떻게 구하냐? 자, 엑스 원, 와이 원은 어, 여기 위에 점, 접점이니까 즉, 어, 쌍곡선 위에 점도 되고, 요거 기억해야 돼. 접점은 어디 위에 점도 되고, 쌍곡선 위에 점도 되고, 직선 위에 점도 되는 거 둘 다 기억해 하셔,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쌍곡선 위에 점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대입할 수 있는 거죠. 엑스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사 와이 원의 제곱은 얼마? 사. 이거 들어가면은 십육 되죠. 마이너스 사 와이 원의 제곱은 사 이렇게 되니까 얘가 얼마가 돼야 돼? 실은?
십이.
어, 십이가 돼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 와이 원의 제곱은 얼마입니까?
삼.
어, 삼이 되겠죠. 와이 원은 얼마입니까? 뿔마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네.
자, 그러면 점이 엑스 원은 사로 고정이니까 사, 루트 삼이고 또 하나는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 이거 기억해야 돼? 여기서 물론 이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으로도 풀 수 있겠지만은 x좌표가 똑같잖아, 실은. 이 루트 삼이라고 바로 나와야 돼. 선생님 왜요? 사 칸마 얼마래?
루트 삼. 사, 마이너스 루트 삼. 네. 여기가 P고 여기가 Q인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길이잖아, 길이잖아. 여기가 길이잖아, 길이잖아. 루트 삼이고 루트 삼이잖아. 이 루트 삼이잖아, 이 루트 삼이잖아. 그치? 맞아?
네.
응. 정답 이 루트 삼. 응. 아이고, 뭐라 쓴 거야. 해봐. 왜 끝? 백타.